그룹 디엔티, 디엔티 출신 가수 디유, 이동욱, 삼십팔, 이 새 신랑이 된다. 스포츠조선 취재 결과 디유는 오는 팔월 이십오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. 예비 신부는 여섯 살 연하의 비연예인으로 미모와 인품을 갖춘 재원이다. 두 사람은 십삼 년 전 지인으로 알고 지내다 이천이십이 년 연인으로 발전했다. 이 년간 예쁜 사랑을 이어온 이들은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결혼이라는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됐다. 현재 지인들의 축하 속에서 예식을 세심하게 준비하는 중이다. 천구백팔십육 년생인 디유는 이천팔 년 보이그룹 디엔티에서 활동명 동욱으로 데뷔, 첫 번째 싱글 애인이사요를 발표했다. 이후 정신없이 예뻐, 가슴이 사랑하는 법, 노크노크 등으로 아시아권에서 좋은 반응을 얻었다. 이천십오 년에는 그룹 플러스 엠, 플러스 엠으로 재데뷔, 일본을 중심으로 활동했다. 이때부터 디유라는 활동명으로 나서 열도의 큰 사랑을 받은 바다. 특히 일본 정규 이집 Love in the Club은 오리콘 주간 차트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얻었다. 이천십구 년에는 솔로 가수로 출격, 음악적 역량을 증명하기도 했다. 최근에는 가수 겸 프로듀서로 국내외 활동을 이어가는 중이다. 특히 지난해에는 공연업체 에이식스 컴퍼니, 에이트식스 컴퍼니를 설립해 씨이오 이동욱으로 리더십을 발휘하는가 하면 현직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공연 산업에 이바지하고 있다.